어린이집, 유치원 이게 교사들이 문제입니다. 날마 세모 이게 이 아이들 폭행이 나오는 겁니다. 이게 왜 그러냐? 선생들이, 교사들이 교육이 안 됐습니다. 그리고 원장들도 아무리 교사들을 뽑아다 해도 정말 인성교육이 된 사람인지 애를 좋아하는 사람인지 돈 벌으려고 전부 다 돈 벌으려고 아이들은 좋아하지도 않는데 거기 들어가니까 이런 현상이 되는 거 아니냐고. 유치원 어린이집 교사들을 시험을 지금 전국에 다 봐야 됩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 개판입니다. 뭐 어디 그거 하러 간다, 검사하러 간다 하면은 미리 협회 연락해가지고 협회들 연락해가지고 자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이나 요양병원이나 다 연락해가지고 몇월 며칠 날 몇 시에 그 간다 다 통보해놓고 와서 검사하는데 그게 무엇이 막히느냐고. 대한민국 국민들아, 그 웃지 마겠어. 일시에 들어가서 검사를 해야 되는데 미리 다 통보해주고 그래 너가 뺄 거는 빼라, 너가 없앨 건 다 없애라, 내가 가서 할게, 이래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대한민국에 이건 썩었다는 겁니다. 이 공무원들이 있다고 썩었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. 보건복지부나 어떻게 이렇게 하느냐고. 미리 연락해가지고 교육부나 이런 데서 미리 연락해 준답니다. 협회에다가. 그럼 협회에는 다 회원들한테 연락해가지고 몇월 며칠 날 감사 온다, 검사 온다. 그럼 뭐 있는 거 없는 거 다 빼고. 대한민국이 오늘 어제는 아닙니다. 이게 옛날 과거부터 이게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. 검사 오기 전에 미리 그 통보를 해가지고 빠져나갈 구멍을 다 죽은 겁니다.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러니 이 나라가 바로 될 수가 없어요.